기적의 일 초 습관. 원하는 삶으로 변화시키는 미라클 솔루션. 엄남미 지음. 내 삶을 펜으로 정리하기. 미라클 솔루션이 기본편을 마치고 심화편으로 넘어오면 여유시간이 늘어난다. 독서 이력도 적잖이 쌓여 있을 것이다. 독서를 통해 내면에 쌓아온 것을 꺼내어 쓰고 싶다면 그때가 바로 작가에 도전할 시점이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이야기를 세상에 남기고 싶어한다. 펜을 들고 뭐든지 써보라. 글을 쓰다 보면 자신의 상처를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보듬고 자아를 성장시킬 수 있다. 나아가 남들에게도 경험을 나누고 소통하고 싶어진다. 생산적 글쓰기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기 위하여 혼자만 보던 길을 공개하는 것이다. 글로 수많은 사람들의 삶에 영향을 끼치는 것이다. 나는 매일 암송하는 시간에 맹세 일곱 가지 덕분에 작가가 되었다. 미라클 솔루션을 하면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매일 고민하다 보니 다음과 같은 시간의 중요성 확언을 하고 그대로 실천했다. 인류에게 유산을 남기는 가장 중요한 생산적인 글쓰기인 책쓰기를 하게 되었다. 수많은 작가들이 아침에 글을 쓴다. 시간이 소중하기 때문이다. 아침 한 시간은 낮에 세 시간과 맞먹는 정도의 생산성을 낸다. 다음에 학원을 매일 자기 전과 일어나서 암송하자. 이. 시간은 나에게 가장 소중한 자산이다. 따라서 잠자는 시간이 아니라면 일 분 이 초를 아껴 더 나은 방향으로 스스로를 개발하는 데 진력하겠다. 이. 앞으로 나태한 생각으로 시간을 조금이라도 낭비하는 것을 죄악이라고 생각하겠다. 또한 낭비한 시간만큼 미래의 시간을 알뜰하게 사용해서 그 잘못을 보상하겠다. 삼. 뿌린 대로 거둔다는 진리를 가슴에 새기고 나 자신만이 아니라 타인에게도 혜택을 줄 수 있는 씨앗을 뿌리겠다. 보상의 법칙의 결과를 겸허히 기다리겠다. 사. 앞으로 나는 시간을 알뜰하게 사용해서 매일 마음의 평화를 얻도록 하겠다. 마음의 평화를 얻지 못할 때에는 내가 뿌린 씨앗을 다시 살펴보라는 뜻으로 생각하겠다. 오. 내 삶에 영향을 미치는 모든 상황이 내가 생각하는 자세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안다. 따라서 내가 원하는 상황에 정신을 집중함으로써 두려움, 실망, 내가 원하지 않는 것에 내 정신이 들어설 시간을 허락하지 않겠다. 육. 이 땅에서 내게 할당된 시간이 끝나더라도 내 이름이 담긴 기념물을 이 세상에 남기겠다. 돌로 만든 기념물이 아니라 무사람들의 가슴에 새겨진 기념물을 남기겠다. 내가 걸어온 길 때문에 이 세상이 조금이라도 더 나아졌다는 사실을 증명해 줄 기념물을 남기겠다. 칠.
죽는 날까지 이 맹세를 매일 반복해서 암송하겠다. 이 맹세가 내 성격을 개선해 줄 것이고 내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사람들에게 용기를 주어 그들의 삶까지 개선해 줄 것이라 믿기 때문이다. 랠프 왈도 에머슨은 행복한 인생이란 우리 일상에서 소소한 것들을 놓치지 않는 것이라고 말했다. 다음과 같이 평범함에 감사하고 나로 인해서 주변이 조금이라도 바뀌었다면 그것이 바로 가장 큰 성공이다. 모두가 자신만의 이야기를 가지고 있다. 이 이야기를 사람들에게 알려서 세상에 자신의 이름으로 된 책을 남긴다면 행복함이 배가 될 것이다. 날마다 많이 웃게나. 지혜로운 사람에게 존경받고 해맑은 아이들에게 사랑받는 것, 정직한 비판가들에게 인정받고 거짓된 친구들의 배반을 견뎌내는 것, 진정한 아름다움을 발견하고 다른 사람의 장점을 알아보는 것, 튼튼한 아이를 낳거나 한 뼘의 정원을 가꾸거나 사회의 여건을 개선하거나 조금이라도 나은 세상을 만들어 놓고 가는 것, 자네가 이곳에 살다 간 덕분에 단 한 사람의 삶이라도 더 풍요로워지는 것, 이것이 바로 성공이라네. 자신의 이야기를 솔직하고 진정성 있게 쓰자. 남들이 뭐라고 해도 자신이 하고 싶은 이야기를 쓰기 바란다. 이 세상에 남길 수 있는 책 한 권은 반드시 미라클 솔루션을 하면서 남기기 바란다. 책을 쓰는 방법을 모르겠다면 이미 책을 쓴 사람들을 찾아서 적극적으로 물어보면 된다. 미라클 솔루션 심화 단계에서는 꼭 작가가 되기 위한 독서와 글쓰기를 적극 실천하자. 내면의 소음 줄이기. 우리는 생의 끝에서 삶의 본질을 마주하게 된다. 만약 일 년을 살 수 있다면 당신은 무엇을 하고 싶은가? 만약 남은 시간이 한 달밖에 안 된다면 무엇을 하고 싶은가? 만약 오늘 하루만 살 수 있다면 무엇을 하지 않을 것을 후회하겠는가? 이 질문은 삶에서 중요하지 않은 것들을 머릿속에서 사라지게 만든다. 레디 푸시 교수는 죽기 전 남긴 채 마지막 강의에서 장벽이 거기에 서 있는 것은 가로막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거기에 서 있는 것이다 라고 말했다. 타인의 말에 신경 쓰면서 걱정하고 고민하고 스트레스로 밤을 잠을 못 이룰 정도라면 매일 이 본질적인 질문을 스스로에게 하길 바란다. 진짜 나에게 남은 삶이 얼마 되지 않더라도 이 무의미한 고민을 하고 있을 것인가? 랜디 포스 교수는 죽음이 다가오고 있음을 알았기 때문에 조카들이 자신의 새 차에 오렌지 주스를 엎질렀어도 웃을 수 있었다. 삶의 본질은 무엇인가? 잘 생각해보자. 모든 불필요한 감정들로 시간을 낭비하기에는 인생은 너무나도 짧다.
욜로, 이 말은 진리다. 왜냐하면 지금 이 순간에 살 수 있는 기회는 한 번밖에 없다. 어느 누구도 두 번 살 수 없다. 죽음 앞에서는 아무 의미도 없을 남의 말보다 당신의 소중한 꿈과 목표에 집중하라. 인생의 끝에서 많은 사람들이 쓸데없이 걱정하며 살지 말걸. 그랬다며 후회한다. 하루하루 걱정에 휩쓸려 살고 있는가? 그럼 당장 다, 자신에게 이렇게 질문하자. 오늘이 내 생의 마지막 날이라도 이런 걱정을 하면서 시간을 보낼 것인가? 목표가 있고 꿈이 있었는데 이루지 못했다면 타인의 말에 신경을 끄고 어떤 어려움이 와도 자신의 시간을 꿈을 이루는 데 쓸 것이다. 그 꿈은 아침에 일어나 바닷가에 가서 해돋이를 보는 것일 수도 있다. 실제로 호스피스 병동에 입원한 사람들 다수가 이런 꿈을 이야기한다고 한다. 산에 올라가거나 하늘을 보거나 해를 보거나 사랑하는 사람과 대화하기, 단순하지만 소중한 삶의 본질을 이야기한다고 한다. 우리가 미라클 솔루션 하는 것도 이렇게 삶의 본질만 남기기 위해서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 태양을 보고 남들이 자는 시간에 꿈을 이루기 위한 가슴 떨리는 작업들을 한다. 명상을 하면서 마음을 평화롭게 하고 꿈을 시각화하여 행동하며 이루고 글을 써서 후대에 남기고 운동을 해서 죽을 때까지 건강하고 행복하게 산다. 학원을 매일 외치면서 복식호흡을 통한 말의 힘으로 이루어지는 기적들을 체험하고 가족들과 아침에 웃으면서 인사하고 하루를 시작한다. 슈퍼스타 비는 연습 천재다. 잠은 죽을 때 몰아서 자면 된다며 자신의 좌우명을 실천했다. 끝없이 노력하고 끝없이 인내하고 끝없이 겸손하자. 이렇게 성공한 스타들은 선택과 집중의 중요성을 보여준다. 자신의 꿈을 위해서 가장 가치 있고 본질적인 것만 남기고 나머지 것들에는 신경을 끄는 자세는 정상에 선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가진 습관이다. 비는 한 인터뷰 기사에게 남의 말에 신경을 끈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이야기했다. 모든 사람이 나를 좋아할 수 없다는 걸 알고 있다. 그래서 나는 더욱더 노력한다. 별은 뜨면 지게 되어 있다. 그래서 멋지게 지고 싶다. 새로운 스타가 나오면 대체될 수밖에 없다. 누구도 영원할 수 없다. 자기가 최고라고 생각하는 순간 내리막이 있을 뿐이다. 정말 자신이 원하는 하나를 잘 해내려면 다른 뭔가를 포기해야 한다. 다 가질 수는 없다. 물질적인 욕심을 버리고 세상을 넓게 보자. 별은 하늘 위에서 빛나지만 언젠가는 진다는 것을 나는 안다. 연예인도 인기도 그 별과 같아서 높은 곳에서 반짝이지만 언젠가는 진다고 그는 말했다. 이토록 멋진 비유가 있을까? 깨달은 사람들은 비유를 잘 사용한다. 메타포는 삶의 본질을 정확히 말해준다.
텔레비전을 시청하고 게임을 하고 무의미하게 스마트폰을 들여다보면서 꿈에 집중할 수 있을까? 중독적인 행동들을 끊고 자신이 가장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꿈에만 집중해보라. 메슬로의 욕구 이론의 최상의 단계인 자아실현을 목표로 잡아라. 잘 때도 일어날 때도. 미라클 솔루션은 매 순간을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다. 자신에게 집중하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기 위해선 저녁에 늦게 잘 수 없다. 해가 지면 자고 해가 뜨면 일어나는 이 자연의 흐름 속에서 몸은 건강해질 수밖에 없다. 장수하는 사람들 중에 밤에 늦게 자고 식사를 불규칙하게 하고 몸을 움직이지 않으면서 건강하게 사는 이는 없다. 건강은 규칙적인 생활에서 나온다. 행복하게 나이 들고 병 없이 오랫동안 건강하게 살고 싶다면 습관을 통제하라. 특히 건강을 위한 수면 시간을 가급적 지키자. 세계보건기구가 권장하는 건강 사 대 요소만 기억하고 실천하면 누구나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다. 일. 균형 잡힌 영양. 규칙적인 식사와 영양소의 고른 섭취는 신체에 활력을 주고 신체의 병을 예방해준다. 하루에 사십 가지 이상의 영양소, 비타민 열일곱 종, 미네랄 일곱 종, 필수 아미노산 일곱 종, 필수 지방산 오메가쓰리를 섭취하도록 노력한다. 이. 규칙적인 운동과 수면 및 기상시간. 무산소 운동, 유산소 운동, 스트레칭 등 일상의 활동 스포츠를 통해 적당히 몸을 움직여 체력을 강화시키고 규칙적인 수면 습관과 패턴을 유지한다. 삼. 긍정적인 사고방식으로 스트레스 관리. 상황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태도는 긴장과 스트레스를 완화시키고 육체적, 심리적, 영적 안정감을 준다. 충분한 휴식. 휴식은 밤과 낮 사이의 모든 휴식을 포함하고 규칙적인 수면과 적절한 휴식은 음식의 섭취와 소화 배설에 영향을 미쳐 원활하게 신체가 잘 기능하게 된다. 한국 미라클모닝 카페에는 무엇이든지 생각하는 대로 이루고 행복하게 사는 사람들이 많다. 그들의 삶에서는 불면증, 걱정, 수면의 불균형 같은 단어를 찾아볼 수 없다. 이런 시간에 잠을 자는 것이 습관이 되어 있기 때문이다. 식사는 규칙적으로 여섯 시 이전에 마친다. 건강은 잠이 올 때 자고 일어나야 한다는 신호가 왔을 때 벌떡 일어나서 고요히 자신과 대화를 할 때 온다. 불규칙적인 생활습관, 자야 할 시간에 깨어있는 잘못된 수면 습관은 젊을 때에는 별 문제되지 않더라도 나이가 들면서 반드시 좋지 않은 결과로 되돌아오게 되어 있다. 미라클 솔루션을 하는 것은 지금 이 순간 가족과 동료와 친구와 이웃들과 행복한 아침을 맞이하고 남은 삶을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다. 하루하루를 즐겁게 보내다가 생의 마지막 순간에 행복한 추억만 가져갈 수 있게 하기 위해서다.
아침마다 일정한 시간에 일어나고 밤마다 규칙적으로 잠자리에 드는 것은 건강 유지에 필수적이다. 건강의 첫 번째 요소는 규칙적인 생활이다. 미라클 솔루션 심화편에 들어오면 취침과 기상시간을 일정하게 하자. 매 순간 인생 최고의 데이트. 미라클 솔루션 심화판에 들어오면 자신과의 조용한 삼십 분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하게 느껴진다. 자신의 내면에 있는 창조적 샘물과 내면 아이가 계속해서 고요한 시간을 만들어 달라고 할 것이다. 이것을 줄리아 카메론이 쓴 아티스트 웨이에서는 아티스트 데이트라고 부른다. 아티스트 데이트는 자신과 진정으로 만나는 시간을 말한다. 이 시간은 오랫동안 타인에 의해서 죽어있던 창조성을 되살려주고 진정으로 자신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차리게 한다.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시간이다. 우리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시간을 언제라고 정의할 것인가? 타인과 있을 때라고 말하고 싶은가? 대부분의 사람들은 혼자 고요히 있을 때 삶의 근본적인 질문들을 많이 한다. 이 시간은 자신을 알아가는 시간으로 절대적인 고요 속에서 진정한 신성을 만날 수 있다. 이 시간에 조용히 기도하고 묵상하는 사람들도 있고 명상하는 사람들도 있다. 우리는 이런 시간을 가져야 정신적으로 충만하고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다. 소크라테스는 너 자신을 알라고 했다. 자신을 아는 시간은 조용히 혼자 있는 시간이다. 시간에 쫓기고 스트레스에 시달리는 사람일수록 의식적으로 삼십 분을 확보하여 자신의 진짜 자아와 데이트하는 시간을 가져야 한다. 이 시간만큼은 주변에 누군가가 있어서는 안 된다. 자신의 내면 아이와 진짜 자아만 마주할 수 있어야 한다. 이런 시간을 많이 가지면 가질수록 사람들은 활력과 창조성을 회복하여 자신이 몰랐던 자기 안의 재능을 발견하게 된다. 예를 들어 어린 시절에 화가를 꿈꿨던 사람들은 화방에 가거나 실제로 그림을 그리기 시작할 것이다. 글을 쓰는 것을 좋아해 매일 일기를 썼던 사람이라면 책을 내보고 싶은 욕구가 생길 것이다. 이러한 에너지는 조용하게 혼자 있는 시간에서 나온다. 창조성 데이트는 오로지 자기 자신과 하는 데이트이다. 그러므로 곁에 아무도 두지 않는 것이 원칙이다. 매주 삼십 분을 확보하자. 아무도 방해하지 않는 아침 시간에 하는 산책도 좋다. 운동도 좋다. 혼자만의 시간이 내면의 어린 아이와 창조성을 이끌어내줄 것이다. 책 치유의 저자 루이스 헤이도 자신과 적극 데이트한 결과 어린 시절에 부끄러워서 추지 못했던 춤을 추고 그림을 그리며 자아를 치유했다. 이 시간은 창조적인 의식과 내면의 예술가들에게 영양을 공급해준다. 우리의 내면에는 저마다 예술가가 살고 있다. 그 예술가를 꺼내는 시간이 자신과 데이트하는 시간.
이 시간을 세상에서 가장 소중하게 여기자. 숲을 걷거나 해변에 가서 모래를 밟으면서 조용히 산책해보자. 산에 올라보자. 미술관을 방문하는 것도 좋다. 조용히 스터디 카페에 가서 글을 써보는 것도 좋겠다. 새벽시장을 찾아가서 사람들의 활기를 느껴보는 것도 좋다. 어떤 것도 좋으니 일주일에 삼십 분은 자신과 데이트를 해보기 바란다. 미라클 솔루션을 시작하게 된 것에 아주 감사하게 될 것이다. 네, 엄남미 작가님은 말과 행동이 같아요. 그래서 그분은 에너지가 어마어마하죠. 왜냐하면 말만 하시는 분, 책상에 앉아서만 생활하시는 분이 있고, 또 삶과 행동이 하나가 돼서 하는 분은 또 다른 힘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이제 조용히 자신을 돌아보면서 적어보는 시간 어떨까요? 늘 감사의 글을 쓰시는 분도 있고, 칭찬 노트를 적으시는 분도 있고, 또 나름 자기의 살아온 걸어온 길을 쭉 하니 적어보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요즘에는 수필가가 되고 싶어하는 분도 있고, 시인이 되고 싶어하는 분도 있고, 띠까시를 쓰시는 분도 있고, 전자책을 쓰시려고 하시는 준비하시는 분도 있고, 다양하게 여러 루트를 통하여서 글을 적으시는 분들 모두 모두 응원합니다. 매일 블로그 글을 올리시는 분도 있고, 또 카카오 스토리나 다양한 카페를 통하여서라도 글을 적고 서로 공유하고 나누고 하고 있는 것들을 보면 참 존경스럽습니다. 네, 저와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그도 했고 그녀도 했고, 또 제가 좋아하고 존경하는 엄남빈 작가님이 하셨다면 <laughs> 저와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글을 한번 적어보면 어떨까요? 보이기 위한 글보다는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한번 적고 싶은 글을 적어보는 겁니다. 네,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하고 응원합니다. 내 삶을 펜으로 정리하기 한번 실천해 보기를 바라면서 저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자매지 조경자마술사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하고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